어디 보자. 이거 놓을까?
우리 여기, 여기 돌 있지, 여기 돌.
어,
돌 끼고.
끼고 가자고? 오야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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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스쳤어, 스쳤어, 스쳤어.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나 약간 보여? 아, 보인다, 보인다. 어디야, 어디야, 얘네.
아, 아, 잠깐만.
어, 이거, 여기, 거기야, 자기장이야, 우리. 어디지? 뭐지, 얘네?
나 어딘지 대충 알 것 같긴 한데.
왼쪽 사운드 들리고 이상. 야, 우리 여기 나무 끼자.
잠깐만 있어봐. 여기 왼쪽 있지. 나, 내가 지금 보고 있는데.
어,
저쪽에서 저격하는 것 같거든?
그런 거 같아. 나 아까 스쳤거든? 일단 우리 여기로 가야 돼. 여기, 이쪽 내 보고 있는 방향 쪽으로. 여기가 최종 결전지다, 진짜.
잠깐, 지금 먼저 미리 갈 필요 없어. 미리 갈 필요 없어.
라라라라라. 나 여기 돌 낄게. 어, 야, 야, 저, 얘, 내, 내, 보- 야, 야, 야. 십오랑 삼십 방향에 움직인다. 애들. 보였어. 봤어, 봤어. 난 봤어, 난 봤어.
오케이. 커피.
위쪽 있는 애야. 위쪽 있는 애들이야. 두 마리였어.
어디 쪽에?
십오, 삼십 방향이야.
십오, 삼십?
음. 아, 이거 삼백으로 해야 되겠다. 어, 보여, 보여, 보여. 어디야, 어디야? 영정거리 이백으로 할까? 저 이백 맞나? 저기는? 어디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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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? 어, 야.
저, 나, 나 있는 쪽으로 올 수 있어? 에반가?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, 에바, 에바, 에바. 이거, 이거, 이건 좀 에반 것 같아.
세 명 남았다, 세 명.
붕대 감았어. 저기, 저, 내가 아까 가르쳐준 방향 있지? 아, 잠깐만.
내려온다.
아, 뭐야, 스나야. 어디야? 어디야?
잡았어, 잡았어.
우리 내 뒤쪽이었는데? 아, 무빙 좀 할게.
하나 기절했고, 하나 나 어디 있는지 알아. 저쪽 삼, 삼, 삼삼공 살짝 왼쪽 나무 있지.
음.
그쪽 있거든?
오케이. 이거 언제,
저 기절, 기절도 생존으로 치지.
어, 그럴 거야. 야, 저, 저 그거 몇 개, 이거 몇, 몇 초 남았어?
사십일 초.
오케이. 나 붕대 빨리 가면 되겠다.
이거 이긴다.
하자, 하자, 진짜. 할 수 있다, 진짜로. 삼십 초다. 아, 너, 너, 너 에너지 드링크 그런 거 있냐?
죽었다, 죽었다. 세 명.
오케이, 오케이.
하나, 하나 남은 거야, 하나. 나 에너지 드링크 세 개 있어, 세 개.
오케이. 오케이. 나 일단 이동 좀 할게.
저 나무, 저 나무 뒤야. 거기, 그 나무, 없어?
없어, 없어, 없어. 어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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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있다.
어디, 어디?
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여기, 여기 나무 쪽에.
봤어, 봤어.
나 케어, 나 케어 좀.
돌 뒤에 숨었지, 이 새끼.
어, 그런 거 같아.
아, 그래, 둘 중 누가 뒤지나 한번 보자.
있다, 있다.
어딨어, 어딨어? 어딨어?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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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, 나무, 나무, 나무. 저 큰 나무 뒤에. 나이스!
예이스!
화염병. <laughs> 오케이, 화염병이 뒤졌어, 쟤.